안녕. 안녕하세요. 군복 라이브. 필터 괜찮은데요. 좀 라이브는 짧게 할 거고, 군복을 진짜 오랜만에 입었습니다. <clears throat> 또 이브들께서 현구 예비군 다녀오면 꼭 셀카 백만 장이랑 이런 거 해달라 해서 사진을 찍고, 어, 훈련을 이제 받았고 끝이 났습니다. 오늘부로. 어, 아침 시간에 일어나는 건 너무 힘든 것 같아. 이제 밤낮을 좀 바꿔봐야지. 지금 제가 손으로 잡고 있어서 좀 흔들릴 수도 있어요. 음... 뭔가 예비군 갈 때 저도 월요일에 군복을 한번, 아니다, 일요일인가? 아니지, 월요일 출발 전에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군복을 오랜만에 입어봤는데, 이제 항상 머리 짧을 때만 좀 입었다가 길었을 때 입으니까 오, 뭔가 좀 색다르긴 하더라고. 여긴 지금 저희 본가이고요. 예비군 그냥 막 힘든 건 없었고, 예, 날씨도 진짜 이번 주에 좀 따뜻해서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지금 본가이고 음, 인스타 필터를 좀 썼는데 어, 쌩얼이 좀 괜찮게 나오네. <laughs> 히트텍 입었어요. 히트텍 입고 훈련을 받았습니다. 위아래 다 입었는데 원래 오늘 훈련 받을 때도 위에 히트텍 입었는데 지금 라이브 방송 킨다고 잠깐 히트텍이 흰색이었는데 좀 웃긴 것 같아서 벗고 갈아입었어요, 안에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근데 예비군 가서 뭐 해요? 예비군 가서 또 전쟁을 대비해서 전역을 했어도 준비를 하는 거죠. 언제든 이렇게 나갈 준비가 돼 있게 까먹지 않게 이것저것 현역일 때 이제 훈련 받았던 거를 다시 상기시키는 느낌으로. <clears throat> 현구야, 만약 전쟁 나면 너 대신 내가 갈게. 안 돼, 가만히 집에 있어. <laughs> 특급전사? 이거 달라고 아주 열심히 했었죠. 몸이 기억하던가요? 아, 사격은 자신 있죠. 그래서 오늘 끝나자마자 집 오자마자 할머니한테 인사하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근데 확실히 예비군 가니까 현역 때는 좀 젊은 친구들이 많았는데 예비군은 완전 형님들이 많았었어요. <laughs> 밥 아직 안 먹어서 라이브 끝나면은 이제 먹을라 그러고, 원래 라이브 생각은 없었는데 또 보고 싶어하는 위브들이 계실 것 같아서 켰습니다. 또 웃긴 게 집 오자마자 저희 집에 항상 오는 길냥이가 있는데 검은색 길냥이가 그 친구가 저를 반겨주더라고요. 그래서 터치는 못했지만 사진도 찍고 길냥이가 저를 제일 먼저 반겨줬습니다. <laughs> 여기도 삼백오십오 명의 고양이가 있어요. 시계 소리가 들리는구나. 엄청난 시계 에이에스엠알이. 아, 티엠아이 풀자면은 예비군 봤는데 그 동창을 만났어요. 거의 한 십오 년 만에 보는? 그래서 그 친구랑 점심 계속 같이 먹고 그랬습니다. 너무 반가워가지고 학창시절 막 얘기 계속 둘이서 계속 떠들면서 웃으면서 막 얘기하고. 길냥이 집 샀다며 어떤 거 보여줄 수 있나요? 밖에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움직이면은 저희 집이 나오는데 이게 좀 그렇네. 네, 중학교 동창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친구들, 저는 연락을 이제 연락처가 다 없어서 어떻게 지냈는지 모르는데 물어보니까 다들 잘 살고 있다 그래서 신기하기도 했고.
<laughs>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얼딩 같지? 군복을 입었는데 얼딩 같다고요? 아하이. <clears throat> 어, 살짝 바꿔야겠다. 손이. 어. 제가 공팔 년생이니까 중학교는 뭐 최근, 최근이긴 하네요. 앞머리를 최근에 잘랐는데 금세 길었네. 군복 입고 무대 서는 거 그거 안 돼요. 직업 체험하는 애 같다고요? <laughs> 직업 체험이라니. <clears throat> 키자니아. 맞아요. 키자니아 다녀왔어요. 피엑스 쇼핑 하셨나요? 피엑스 다녀왔죠. 피엑스에서 저기 어머니 그 뭐야 스킨패드랑 수분크림이랑 제 거 마스크팩이랑 스킨패드랑. 피엑스는 가면 무조건 화장품 사야 돼. 그게 제일 효율이 좋아요. 와, 근데 오랜만에 피엑스 가서 과자들 가격 보니까 진짜 싸긴 하더라. 달팽이 크림 사다 주세요. 어디에요? 아, 근데 오늘 나 사줄 수가 없네. 현구야, 제발 이거 저장해 주세요. 오늘까지만 그럼 저장해놓고 내일 지우겠습니다. 또 너무 일찍 켜서 지금 뭐 출근하고 일하시고 뭐 학교 가시고 공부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앞으로 인스타 라이브는 좀 그렇게 해야겠다. 저장을 조금 몇 시간 해놓고 지우는.
진짜 일단 무엇보다 따뜻해서 다행이었고. 피부, 비, 피부 비결이 뭔가요? 필터용. 인스타 필터요. <clears throat> 진짜 그 갑자기 생각난 건데 계급장 보니까 이걸 달기, 달고 싶어가지고 현역 때 어, 병장대 보면 와 진짜 부러워 죽겠다 했었는데 그거 와 아니 처음 입대한 게 이십이 년도 팔월이니까 진짜 많이 지났다. 왜 이렇게 많이 지났지? 말이 안 되는데. 알감자 빡박스가 엊그제였는데. 근데 생각해보면 전, 전역을 작년에 했어. 전역 얼마 안 지났네. 행구 특급 전사 땄던 날 기특해서 엉엉 울었는디. 그러니까 이게 특급 별 전사 아니 특급 위브 전사. 나의 작은 별아. <laughs> 퍼스널, 퍼스널 컬러 군복. 근데 막상 옷으로 밀리터리 옷 입으면 잘 안 어울리던데 진짜 군복이 퍼스널 컬러인가? 뭐냠? 아저씨 왜 전투복 입고 라이브해요? 그니까요. <laughs> 강현 군인 시절에 다음 카페에서 맨날 위브들이랑 같이 놀았던 거 생각나. 그니까 다음 카페 그 강현, 용훈 딱 그 카테고리에서 항상 글 쓸 때 숫자 써가면서 제목에 올렸던 게 엊그젠데. 하하 참. 근데 예비군 가서 웃겼, 웃겼던 점 혼자 생각하면서 와, 나 지금 금발 아니라 다행이다 이걸 생각해요. 왜냐면 다들 검은 머리셨어서 혼자 금발이었으면 너무 튀었을 것 같아. 피복 다려놓겠습니다, 강현구 병장님. 하하. 부조리 금지. 제발 금발 군복이라니. 아이고. 현구 훈련소 갔을 때 편지 때문에 인편 때문에 연예인인 거 들킨 썰 생각난다. 맞아요. 위브들이 저의 정체를 알려버렸지. 진짜 와, 인편 아직도 여기 있는데. 그때 부끄럽긴 했어도 되게 뭐랄까 어깨가 이만해졌다랄까. <laughs> 근데 지금 인편 없어졌대요. 와, 라떼는 훈련소 때 폰도 못 썼네. 이러네. <laughs> 아, 웃기네. 진짜 웃기다. 그래서 저는 제, 제 친동생도 최근에, 진짜 최근에 전역을 했는데, 인편을 이제 안 쓰고 그냥 폰으로 연락을 했던 것 같아. 주말에는 이렇게 폰 주고 그런데, 근데 진짜 그렇게 바뀌어야 돼. 난 훈련소 때 진짜 너무 서러웠어. 심지어 그때 그 한창 코로나 그때였어서 막 격리하고 이랬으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그땐 그랬지. 그때 마스크 쓰고 잤어, 설마? 마스크 쓰고 잤어야 돼요, 그때. 마스크 쓰고 자는데 너무 답답하면은 이렇게 살짝 내려서 코로, 코, 입까지만 내려서 자고. 시계 소리? 엄청 크게 들리나 보네. 근데 또 웃긴 티엠아이. 그 깔깔이라 그러죠. 그 전투복 그 저기 뭐야 이거 겨울 전투복이 하나 더 있는데 그 안에 입는 그 깔깔이가 없는 거예요, 제게. 월요일날 갈라는데.
근데 동생이 이제 막 전역한 군인이었으니까 뭐 양말이라든가 그런 깔깔이라든가 이 방한 용품 중에 이렇게 목 이렇게 털로 된 목 이렇게 감싸는 그런 거 있는데 그래서 다 동생 거 빌렸어요. 그게 매우 굿이었고 가방도 들고 갈까 했는데 동생 밀리터리 가방 가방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안 가져가고. 아, 그리고 또 웃긴 티엠아이. 예비군 때 이제 사격을 하는데 그 영 점 조절이라고 사격 이제 들어가기 전에 영 점 조절이라고 이렇게 총을 쏴봐요. 그 영 점 조절을 해야 돼서. 그러니까 내가 사격지를 이제 사격을 한 그 종이를 챙길 수가 있어서 엄마 보여줬단 말이야. 근데 아니 왜 이렇게 그 다 빗 맞춰서 쐈냐고. 근데 그게 크리크 아니 영 점 조절이 안 된 거라 그냥 이 탄알집만 그 종이에 좀 이렇게 모여 있으면 잘 쏜 거야. 그래서 처음에 제 동생 보여줬을 때는 오, 형 총 진짜 잘 쏘네 이랬는데 엄마가 보고서는 아니 왜 가운데 안 쏘고 다 옆에다 쏴놨어? <laughs> 이래가지고 뭐 그런 웃긴 티엠아이. 나만 웃긴가? 아무튼 제발 저 좀 쏴주세요. 안 되지. 아무튼 저는 원래 인스타 라이브를 좀 짧게 위브들께 군복 입은 것만 좀 보여드리려고 킨 거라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밥 먹으러 갈 거고 손가락질 한 거 아니에요. 응. 밥 먹으러 갈 거고 저기 영상은 저장을 그래도 오늘까지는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시간 되시고 사진 찍어놓은 게 좀 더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올리겠습니다. 안녕!
근데 이거 저장하려면 뭐 설정법이 있나? 모르겠네. 아무튼 한번 해볼게요.